나약한 신문증 가게부 여러분, 내 나라 평범한 서민이요. 그리고 내가 에, 하다 못해 하나의 에 절까지 중국도, 중국도 근로자가 있고 에, 그런 것들이 싫은, 싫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분열 싸움이라기요. 그래서 고충스럽게 에, 나한테 사장이 처음에는 임무를 맡긴 게 아니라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시장님께 말씀드리고, 실제로, 내가 보고 해요. 아시겠어요? 아무리 세월이 좋아도, 소탕이 난, 내 나라에 들어와서, 지저분하게 살면서, 그렇게 오면 저, 더군다나, 내 나라, 쥐도 다 잡아먹어. 쥐. 쥐까지 잡아먹고, 끔찍해. 그리고 사람 발이, 발톱이, 까마귀, 제가 까마귀. 그리고 중국집에서 근무하면서, 실제. 중국집 사모님이 웃으면서 말하지만 자기 본인도 배달하는 사람 집, 집을 몇천만 원씩 얻어주고 본인 가게에서 일을 시키다가 그 돈을, 그 돈을 사기치고 갖고 도망가는 것 그것을 나한테는 돈 말한도 우수고 근데 그런 말은 쉽게 얘기지가족이라는뜻이지 그래서 태평하게 사는 당신들이 나처럼 집안채에 거저 가지려고 마음먹었다가는 큰일나 나는 실제로 조촌 중에서 인명은 제천이나 다 알고 내 스스로 월세를 원했답니다. 아시겠어요?